지금서부터 제가 작두콩 순지르기 하는 거하고 퇴비 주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퇴비를 이렇게 넣어주면 검정색이기 때문에 절대 얘가 이 부분에서 풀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결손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원래 모순을 제거하고 있는 조그만 결손들이 있잖아요. 이 결손들을 다 잘라줘야 돼요. 이 잘라주면, 이런 결손들을 잘라주면, 예? 이런 모순에서 열매가 열게 되죠. 벌써 이제 열매가 열리려고 돼 있죠. 그래서 요 순에서 요 가지가 또 나오면서, 이런 가지가 나오면서 열매가 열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밑에 있는 이 결손들은 다 잘라줘야 돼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반드시 잘라줘야 나중에 큰 줄기에서, 요 줄기에서 새 순이 나와가지고 열매가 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빨리 많이 열기 따기 위해서 이런 것을 자르지 않는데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이런 것들은 반드시 이렇게 싹 잘라주시면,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나중에 요 순에서 또는 요 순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요거 줄 타고 올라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열매가 열리게 되죠. 제가 이제 또 이런 거 하나 마찬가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순이 많이 하지만 몇 가지만, 원래 이제 어미 순을 잘라준 부분에서 이런 새끼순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는 보니까 별로 없죠. 없고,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크면 요 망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얹어놔도 얘가 지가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듯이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다 퇴비를 이렇게 주셔야 돼요. 일반 퇴비를 주시고 이렇게 가득 주면 검정색이기 때문에 햇빛이 검정색은 투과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절대 풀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만약에 퇴비를 줄 될 경우에는 이런 비닐 멀칭을 했다 하더라도 요 사이에서 풀이 나요. 그래서 이거 주시고, 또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건조한데 이제 물을 주면 되고, 여기 너무 복잡하게 많이 났잖아요, 새끼순들이. 그래서 이럴 때는 과감하게 잘라줘야 돼요. 짝뚝, 짝뚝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잘라주시고, 제가 작두콩을 몇 년을 키워봤는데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라주시면 요는 부분에서, 요쪽 부분에서 이제 순이 나와가지고 훨씬 더 많은 2배 이상의 수확을 걸릴 수 있죠. 밑에서 수확을 하면 나중에 작두콩도 작아요. 나중에 시원하게 바람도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원하게 밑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퇴비를 마찬가지로 한 주먹 움푹 이렇게 주면 절대 이제 장마철이 곧 돌아오거든요. 장마철이 들어오는데 장마철 풀이 많이 자라잖아요. 이 퇴비, 이것을 비닐 멀칭은 장마가 지나고 난 다음에 거두내면 절대 이 풀이 자라는 걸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편집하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퇴비를 줘. 장마철이 돌아오면은 풀이 많이 자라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이 멀칭을 벗기지 마시고 장마철이 지남과 동시에 어떻게 이 검정색 멀칭을 벗겨내야 되겠죠. 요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야, 이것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줄게 나 있잖아요. 제가 이제 늦게 와가지고 지금 망을 관리를 위해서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쳐만 놔도 스스로 이제 얘가 이제 줄 타고 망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리고 밑에 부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우리 봐도 복잡하잖아요. 이렇게 복잡함을 느끼죠. 과감하게 이게 복잡하다고 느낄 때는 이런 걸 잘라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미 얘는 열매가 열렸어요. 이렇게 열렸잖아요. 근데 사실상 작아요, 되게. 그래서 원래 햇빛을 달하고 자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깔끔하게. 일단 제일 하단 부분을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줄기에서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줄기 타고 올라가고 퇴비를 이렇게 한 주먹 이렇게 쭉. 왜 줘야 되냐면은 나중에 이 검정색 비물층을 걷어낼 거거든요. 걷어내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풀이 날 수 있죠. 여기 주위에. 그렇지만 여기다가 풀은 날 수가 없어요. 여기가 퇴비를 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콩 종류에는 퇴비를 이렇게 줄 적에는 이렇게 반드시 밑에서 이렇게 주면 아주 잘 자라고 열매도 잘 크게 열게 됐습니다. 제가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자르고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 싹둑 싹둑 이렇게 잘라주십니다. 잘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그러면 그리고 퇴비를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작두콩이 곁순을 자르고 가지순에서 나온 열매가 상당히 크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밑에 있는 결순을 다 잘라줘야 된다. 이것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